한양도성 순성길은 총 네 개의 구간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은 제삼 구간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구간은 숭례문에서 출발하여 남산을 거쳐 장충동 국립극장을 지나 광희문에 이르는 구간으로 총 오 점 오 킬로미터가 되며 소요시간은 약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숭례문에 나오면은 왼쪽으로 연결되는 지하보도가 있습니다. 지하도를 건너서 남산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목멱산으로 올라가는 성곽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새로 보수한 성곽들이 잘 정비가 되어 있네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성곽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백범광장 공원이 보이네요. 왼쪽에 지금 성곽길을 따라서 계속 걸어 올라가고 있는데 계단이 좀 많이 계속 계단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남산공원 백범광장과 성곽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한양도성 사적 제십 호 쭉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기별 성돌 변화. 십사 세기 태조 때 쌓은 성돌이 맨 밑에 보이고 왼쪽의 성돌이 십오 세기 세종 때 쌓은 것이고 오른쪽 성돌은 십팔 세기 숙종에 쌓은 것이라고 합니다. 십구 세기에 이르면 성돌의 크기가 육십 센티미터로 아주 커지는데 오 세기에 걸친 조선 왕조 축성 기술의 발전 단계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다는 점이 남산 한양도성 유적의 특징입니다. 음, 어, 계속 계단을 올라가네요. 옆에 성곽이 보이고 계단이 계속 이어집니다. 계단을 올라오니까 이렇게 쉼터가 있습니다. 아, 잠시 여기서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여기서 쉼터에서 바라보는 서울 아, 전경들입니다. 옛날 성곽을 보수해서 이렇게 남산타워까지 올라가는데 계속 이어지네요. 계속 계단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도로 중앙에 느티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아, 높이 이십육 미터. 아유, 굉장히 크네요. 엔타워가 눈앞에 보입니다. 계속 엔타워까지 계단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남산 케이블카. 아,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기 힘든 분들은 케이블카를 타고 여기까지 올라올 수가 있네요. 목멱산 봉수대터입니다. 아, 봉수대. 봉수대가 이렇게 하나, 둘, 아, 다섯 개가 있네요. 아, 수많은 열쇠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여기 와서 사랑의 열쇠를 걸어놨는지, 아우, 상상이 안 가네요. 남산 전망대에서 바라본 서울시 전경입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보입니다. 나무들은 붉게 물, 단풍이 완전히 아, 완연하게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타워플라자에서 장충동 방향으로 내려가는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곽을 따라서 장충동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버스 내려서 올라오나? 네?
음,
이게
아,
할 사람도 없잖아, 대신에 줄 사람.
성곽길이 아주 걷기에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성곽길을 계속 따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최유원이 백오십 척을 쌓은 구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새겨놨습니다. 나중에 책임을 묻기 위해서 공사 실명제와 요즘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음, 소나무길이 아주 좀 특이하고 멋있네요. 햇볕을 가려주니까 시원하고 걷기 아주 좋습니다.
근데 뭐 판에 남산 올라오고 이러는 거네.
아,
순성을 하세요.
맞아.
대장님 밝혀주세요. 순성이라면 몰라요.
아, 끄, 아, 여기는 끈기네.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로 위로 해가지고 가는 데 가야 되나? 뭐, 순성길로 해야 되나?
음,
돌아가래, 돌아가.
예? 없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모양이네.
장충동.
장충동 쪽으로.
예.
안에는 요 도성 따라 가는 길이 없습니까? 안쪽으로는 도성 따라 길.
따라는 갈 수 없고
예.
음.
예.
제가 갈 좀 도성 따라 가는 길을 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쯤 가면은 옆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예. 아.
여기도 못 가는 길이고, 아니 못 가요.
아, 못 가요?
여기 미국 저 미군 저거
막아놨어요? 아, 아, 예, 예.
아, 저기 있네, 그래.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아, 예, 예.
올라가면 그 정상 가면 제일 좋은 데 거기에.
아,
아,
이쪽은 다 그냥.
아, 고맙습니다.
예.
<laughs>
전망이 제일 좋은 데를, 아이고, 고맙습니다. 전망 제일 좋은 데를 알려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이게, 예?
어?
그렇게 정말 우리 모르고 살아서 우리 대장님 덕에 오늘 정말 어?
야, 그동안 이렇게 뭐 남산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이런 길이 있다는 걸 처음 알고.
이렇게 이렇게 감사할 수가 없어. 평생 모르고 했잖아.
몰랐지.
어. 평생 우리가
후속길이네.
남산 뻔하다 이런 생각하지 못하고.
그렇지.
여기 올라온 적이 없잖아.
음.
여기 무슨 많이 그, 또 개발도 하고 했네.
음.
옛날에 이걸 아예 막아버렸잖아. 국립극장 그래.
아니, 나도 서울시에 뭐 사십 년 이상 살았는데 오늘 처음 와보는데 뭐 이런 데는. 아, 앞에 신라호텔 보이고,
반년들이 바뀌었지.
앞에, 아, 이거 국립극장이지, 이게.
신라 국립극장
신라 호텔.
어, 신라호텔,
얘는 타워 호텔, 타워 호텔인데.
타워.
타워.
아, 수영장이 항상 그 유명했죠.
음,
네, 수영장.
아, 계속 여기는 내려가는 길입니다. 계단을 따라서 계속 내려가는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성이 이렇게 오다가 도로 때문에 약 끊어진 구간입니다. 다음 오른쪽으로 계속 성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앞에 국립극장이 보입니다. 길 양옆에는 대나무들, 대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구석구석 볼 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광희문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서울 성곽 둘레길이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성곽이 옛날 모습 그대로 다 복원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옛날 모습을 볼 수 있게 됐네요. 중간중간 보수한 흔적들이 좀 보이기는 합니다. 아, 여기도 좀 보이네요. 하얗게 보인 이 돌이 중간에 끼워 넣은 것 같습니다. 많이 여기는 좀 훼손이 된 부분이 보이네요. 아, 서울 성곽 둘레길은 너무 걷기에도 편하게 잘 되어 있고 너무 주변 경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남산지요. 시원 청명한 가을 날씨에 이렇게 둘레길을 걷고 있으니까 피로가 저절로 풀립니다. 중간중간 한양도성에 대한 설명이 계속 있습니다. 어, 여기 문이 있네.
아까 남, 남서문이고 여기 동서문 같아.
어, 동서문.
여기 일반 사람들은 잘 와다니는.
이거 뭐, 뭐라고 그거야, 뭐.
아, 여기
숭례문 구간.
현위치.
현위치. 아.
저기 장충체육관 여기네.
응.
내려가면 장충체육관이네.
음,
우리 내려왔지, 이렇게.
남, 아, 이게 남, 아까 남서문, 차, 찾기 가는 남서문이고. 아, 아, 이게 동서문인가?
아, 이게, 이거 앞문이야, 앞문.
앞문, 그래, 뭐.
축조 방식이 완전히 다른, 바로 옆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아, 여기는 또 아, 시기가 좀 다르네요. 여기는 크고 작은 돌들이 약간 모양이 또 다르네요. 아, 오늘 성곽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축조 방식이 다양하게 쌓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여기는 또 다릅니다. 어,
세종대 올랐다는 거지. 그럼 글씨 새긴 게 어디 갔어?
음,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요 근처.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네.
여기 뭐라고 새겨놨네.
바다 했잖아. 알겠는데 남은 잘,
흥해,
아,
잘 보이,
흥해 시면, 흥해 시면.
흥해 시면이래.
잘 안 보이네.
음?
응.
잘 안 보여.
응.
응.
음.
그렇게, 여기가 첫, 첫 구간이야.
왼쪽 저기 매네.
흥해가, 흥해 시민들 구간이 첫, 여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 구간은 옛날 포항 사람들이 올라와서 축성한 구간이라고 돌에 새겨져 있습니다. 책임 구간을 명확히 돌에 새겨놨네요. 옛날 한양 도성을 축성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올라와서 축성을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각자 성서, 여기는 열세 번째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경상 담당이야.
아, 경산이 어디야 그러면?
경산이란다.
경북 대구 옆에.
아, 대구 옆에 경산. 아, 멀리서 올라왔네. 그러니까 옛날에 여기 뭐,
경상도도 안해? 포항하고.
음,
흥해.
각 도별로 구역을 이렇게 좀 나눠줬구만. 이쪽은 경상도 지역이구만. 그러니까.
그때 이제 별별로, 돌별로.
음.
아, 순성길 광희문. 오른쪽으로 가라 되어 있구만, 여기.
이것도 멸시 구간이래? 그러니까. 공장이
아, 멸실 구간. 음. 그렇죠. 여기 도로가 나면서 이제 여기는 없어진 거구만. 음. 충체육관 현위치가 여긴데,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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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간이 멸실 구간이구만. 음. 아, 장충체육관. 장충체육관에서 광희문까지는 멸실 구간으로, 아, 춘, 충동 족발 골목입니다. 삼 구간 마지막 코스인 광희문입니다. 어, 서울 성곽 둘레길 제삼 구간 마지막 지점인 광희문입니다.
이게 원래 그 시구문, 시구문, 수구문 하던 그게 이걸로 바뀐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